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마치신 후에 그 저녁 식사 시간은 적어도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시간입니다. 이제 찬미하시면서 겟세마네로 가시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 집에서 나와서 하셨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청천벽력 같은 얘기 아닙니까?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저녁 식사까지 다 마치고 가룟 유다는 제가 할 대로 가버리고 그리고 함께 찬송하면서 감람산으로 가고 있는데 가는 그런 순간인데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말씀하십니다. 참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목자를 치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얼핏 생각해보면 이 흩어짐의 책임이, 부인의 책임이 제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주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러한 한 시련의 과정을 주는 것이다 라는 뉘앙스가 여기 들어있어요. 내가 목자를 치니, 목자를 치면 어떻게 됩니까? 양떼가 흩어지게 되겠죠. 또 이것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사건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목자이신 예수님을 치셨습니다. 그래서 양들인 제자들이 흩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리겠다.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제자들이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아니 그럴 수 있을까? 그런데 이 와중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펄펄 뛰었죠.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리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그 베드로가 아닙니다. 다 주님을 버려도 나만은 안 버리겠습니다. 그럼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야, 그래도 너 베드로야, 어? 너무 장담하지 마. 야, 사람 일이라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했습니다. 자, 이것 또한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내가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오늘 밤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냥 베드로야 조심해. 너 조심하지 않으면, 정신 차리지 않으면 부인할 수 있어. 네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내가 나를 부인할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장담하는 베드로에게 오늘 밤 내가 나를 몇 번이요? 세 번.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제자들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 똑같이 우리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죽을지라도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죠. 제자들은 다 버리고 도망갔죠. 그 얘기는 그렇게 치고 생각해 보십시다. 여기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 오늘 밤 내가 세 번, 그것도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그렇습니까? 내가 그렇게 약해집니까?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를 붙잡아 주세요. 주님 부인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간절함과 겸손함이 있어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었겠죠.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꼭 베드로를 비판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잘못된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베드로는 나름대로 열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고백이 있는 사람입니다. 뜨거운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난 다릅니다. 다 주님을 버려도 저는 안 버립니다. 상당한 우월감 속에 있었어요. 자신감 속에 있었어요. 교만함 속에 있었어요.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잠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베드로가 주님, 나 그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게 아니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안 버립니다. 나는 달라요. 아, 주님이 날 모르십니까? 아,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주님을 버립니까? 그리고 죽을지언정 안 버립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주님은 네가 나를 닭 울기 전에 오늘 밤에 세 번 부인하리라 말씀하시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절망스러웠겠습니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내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절망적입니다. 아주 극한 절망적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도 우리들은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말씀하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아난 후에. 예수님 살아나신다는 거예요. 아직도 제자들은 이걸 못 믿고 있는 거예요. 살아난 후에. 그 다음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니, 갈릴리를 말씀하실까? 제자들에게 있어 갈릴리가 어떤 것입니까? 부름받은 곳, 주님을 만난 곳, 사역과 사명의 소명의 그 환상적인 그곳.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희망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절망 속에서 우리들이 깊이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난 후에 갈릴리로. 실망하지 마라, 살아난다. 실망하지 마라, 우리는 갈릴리로 간다. 사명지로 간다. 보내심을 받는다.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평안을 말하기 어렵습니다.
좋다는 것을 말하기 어렵습니다. 너무나 힘듭니다. 절망적입니다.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세요. 주님의 말씀 속에는 언제든지 나를 다 버리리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서도 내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하신 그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의 말씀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희망이 되어서 오늘 내 앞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서 환하게 빛을 비치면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